오늘 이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정말로 수고해 주신 우리 권창희 대회장님의 구구 스카우트 구구안전단 창설 선포 개회식이 있겠습니다.
아, 이천십팔 국민안전 경진대회를 맞이해서, 어, 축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국민들도 안전인식을 높이고 동시에 스스로가 안전 역량을 강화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천십팔 년 국민안전경진대회는 여섯 개 분야의 재난유형별 골든벨 경진대회 및 심폐소생술, 생명의 밧줄 매기 경진대회를 실시하고 사랑의 발 건강안전 봉사활동, 그리고 에코드라이빙 교통안전 체험형 교육, 하이파이브 건강안전체조 등 다채롭게 진행됩니다. 재난유형별 안전교육 및 국민 스스로 대응할 수 있고 협업할 수 있는 평생 우리 생애주기별 생명을 구하고 지구를 구하자라는 이 캐치프레이즈로 오늘 구월 구일 날 맞이하여 구구 스카우트, 구구 안전단 선포식을 하게 됩니다. 이 조그마한 불씨가 자라서 전 국토의 안전으로 무장하도록 힘을 냅시다. 구구 안전단의 역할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역의 산악관련 안전 거버넌스 구축을 통한 재난안전 대응 역량 강화, 빅데이터 기반, 연약 기반 취약지역을 안전 모니터링하여 협업하여 생명 구, 구출, 지역 구출을 할 수 있는 체제 구축, 가족 및 마을 영속성 계획을 수립하고 관리하는 가족 구급, 가족 구원, 스마트시티 기반 도시재생사업, 안전점검, 안전훈련, 안전교육, 안전컨설팅, 안전인증평가 등 각종 시설의 셉테드 시나리오 기반 피난 시스템 설치 의무화 및 그 밖에 다양한 스마트 안전시티 구축, 지역별 지역안전행정, 계획 구축 실행 피드백, 시계열적 중장기 지역 방재계획 관리 및 자문을 하게 됩니다. 또한 시민 스스로가 지역을 지키는 시민 스스로 안전 역량 준비에 대한 도비 역할, 지역 방재 as to be 관점에서 예산, 정책의 실효성, 효과성 모니터링을 하는 시민감시단 역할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국토안전관리 및 지속가능한 세이프티 운영체계 및 위한 모니터링, 안전진단, 국정자문까지 예, 맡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안전강국 대한민국을 만듭시다. 이상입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어, 일요일인데 굉장히, 에, 바쁜 시간에 그리고 또한 주일날에 이렇게 모인 것은 아마도 대한민국이 미래에 정말로 지속가능한 안정을 유지하기 위한 정말 구국의 그런 참된 그 미래를 위한 여러분의 역사적인 일에 같이 동참한다는 의미에서 같이 이렇게 합력하기 위해서 이렇게 온 것 같습니다. 오늘은 구구 팔십일 구구단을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이제 생명을 구하고 나라를 구할 수 있도록, 그리고 생명을 구하고 지구를 구하고 생명을 구하고 인류를 구할 수 있는 그런 구구 안전단을 창설하고, 또한 청소년들에게는 또한 청소년, 에, 에, 청소년 스카우트, 구구 스카우트를 창설해서 우리 전 민, 전 세계에 우리 인류를 구할 수 있는, 그리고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그런 첫 번째 오늘 스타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이 네 시간 동안 각각의 기관에서 오셨던 여러분들 같이 역-, 역할 다 하고 최선을 다해서 합력해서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열심히 오늘 무사하게 잘 만들어 봅시다. 감사합니다. 네.
제이 회 국민안전경진대회를 갖게 됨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께서도 아시는 바와 같이 한세대학교 유씨티와 더불어 안전 동문들이 주관돼서, 주관이 돼서 많은 여러 단체들이 그중에 대표적으로 나비 효과재단을, 나비 효과 재단을 위시해서 많은 기관에서 이러한 국가적인 중대한 일을 만들어 주신 데 대해서 축사와 더불어 감사를 드립니다.
국민안전 경진대회에 이와 같이 찾아주셔서 영광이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조금 불편하시지만은 아, 선서할 때 예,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예, 제가 이제 선서 에, 선창을 하시면 하면 여러분은 뒤에 예, 세 마디, 맨 끝마디만 예, 한다 뭐 이렇게 하겠다 이게 끝마디만 좀 같이 복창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앞에 분들 일어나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에 아, 지금 국군이 바뀌는 정도의 에, 크나, 크나큰 이러한 사건들이 안전 때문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안전 때문에 에, 정부도 움직이고 바뀌고 너무나 큰 에, 안전에 대한 문제를 우리 이제 한세대학교 권창희 에, 학과장님 이외에 또 교수님 여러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이와 같이 좋은 국민안전 경진대회로 이루어질 수 있게 됐습니다. 이것이 에, 구구 안전단이라는 새로운 그 안전단의 표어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참여하게 된 것을 좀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같이 예, 해보겠습니다. 예. 생명구구 안전단 선서! 하나, 본 단원은 인류 공영과 자유, 평화, 정의 실현 및 안전 증진에 최선을 다한다! 하나, 본 단원은 악의적 행위에 대해 예방, 방어, 저감함의 각 역량으로 최선을 다해 참여한다. 본 단원은 각종 재난에 의하여 위험에 노출되는 생명과 재산을 수호하는 데 최선을 다해 참여한다. 하나, 본 단원은 인간과 모든 생명이 존중되어지고 안전한 환경과 사회가 유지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한다. 하나, 본 단원은 세계적인 안전에 관련한 최고의 지도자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꾸준히 학습하고 연마한다. 하나, 본 단원은 정치, 종교, 혈연, 학연 등에 치우치지 않으며 안전한 사회를 건설하기 위하여 절대 중립을 지킨다. 하나, 이로써 본 선언문의 동참자들은 모든 사람들이 본 선언문을 채택하고 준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촉구한다. 감사합니다. 예.
그 오늘부로 이 순간부터 시간부로 예, 역사적으로 우리는 구구 생명을 살리고 지구를 살리고 생명을 살리고 인류를 살리고 생명 살리고 우리나라를 살리는 그 시점이 출발 시점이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아무리 딴 걸 잘한다 해도, 아무리 돈을 많이 번다 해도, 아무리 문화가 출중하다 해도 안전이 보장되지 않는 한 사상누각이 되어버리는 현실을 우리는 우리 눈으로, 우리 역사 속으로, 우리 역사 속에서 실감했습니다. 너무 참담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배가 부르고 또 행복한 그 꿈을 꾸는 것은 조금 뒤로 하고 조금 한 단계 낮추더라도 안전만큼은, 국민의 안전만큼은 최선으로 해야 하겠다는 각오가 온 국민들한테 퍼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차제에 이런 마음을 조삼모사 또 아침 다르고 저녁 다른 그런 정책과 방향 제시가 되지 않도록 우리 유권자인 우리가 감독자 입장에서 활동해 줘야 되겠다. 그런 차원에서 단체를 만들어서 또 대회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유지 정신 계몽을 해나가야겠다 하는 차원에서 이번 행사가 기획됐다고 생각합니다.
하나! 본 단원은 인류 사회의 미래를 개척하여 나아갈 구성원으로 성장하며 생명의 안전과 존엄한 삶의 권리를 추구한다. 하나! 본 단원은 사회나 국가의 구성원으로서 침해할 수 없는 보편적인 권리를 가지며 상호 존중하고 생명의 안전을 도모한다. 하나! 본 단원은 각종 사건, 사고와 재해 요소 제거에 관련한 의사결정 과정에 민주적 절차에 따라 참여한다. 하나! 본 단원은 안전 관련 과학과 기술을 성실히 연마하고 미래사회 인류의 안전산업 분야에서 역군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한다. 하나! 본, 본 단원은 우리 사회의 범죄 요소를 근절하며 재해, 재난을 대비하여 적당한 자기 생존의 교육을 성실히 학습 및 훈련한다. 하나! 본 단원은 인격적 주체로서 자신의 능력과 적성에 따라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노력한다. 하나! 이로써 본 선언문의 동참자들은 모든 사람들이 본 선언문을 채택하고 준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촉구한다. 감사합니다. 바로 국민안전 경진대회 대회장이신 권창희 대회장님과 사단법인 경찰소방후원연합회의 이하경 회장님, 조직위원장인 이용석 셋이서 함께 이 엠오유 약정서에 서약하겠습니다.
네, 우리 존경하는 정양기 이사장님은 어, 제가 오랜 동안 이렇게 에, 나비효과 재단을 만들고 할 때부터 참여해 주시고 후원해 주셔서 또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에, 폭력 예방, 에, 성폭력 예방, 학교 폭력, 가정 폭력 여러 가지 폭력에 대한 청소년에 대한 굉장히 오랜 그, 어, 교육과 아, 그런 분야에서 열성을 가지고 이제 헌신해 오셨습니다. 잠깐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민안전경진대회 이 차라고 하셨는데 처음인 양 하신다고 하셨어요. 아무튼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고요. 이것이 잘 돼서 조금 전에 발대식 겸 하신 분, 저 경찰, 어, 소방, 소방후원연합회라고 하셨는데요. 그것도 제대로 돼가지고 진짜 스카우트 같은 그런 연맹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약서에 엠오유 계약서에 사인해 주시고요. 우리 권창기 회장님, 권창기 대회장님 사인 부탁드립니다. 네, 나비효과재단 이용석 조직위원장님, 네, 사인하셨습니다. 네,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세 분 다 일어나시고요. 네, 사진 촬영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 교통사고 예방재단의 양병현 총재님을 또 모시게 된 것이 굉장히 뜻깊은 보람 있는 우리 행사가 되겠습니다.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이 뜻깊은 행사에 무엇보다도 우리 오늘 이용석 회장님이 고생 너무 많이 하셨고 우리 또 권창희 박사님 또 연일 이렇게 서서 계시는데 고맙습니다. 앞으로 계속 숙제를 드리겠습니다. 그 저와 함께 어, 안전하면 무엇보다도 예방이 첫째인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 오신, 오신 분들은 아주 대박나게 복 받으세요.
우리 양병원 회장님, 교통사고 예방재단에서 오셨는데요. 오늘, 어, 국민안전경진대회 우리 대회장님하고 엠오유 계약식을 맺고 있습니다. 우리 사진 촬영하시는 우리 감독님은, 어, 촬영 좀 부탁드립니다. 사진 좀 부탁드립니다.
네, 기부천사클럽 김재수 회장님.
네, 예, 이금선 회장님을 또 이렇게 만나게 돼갖고 너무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오늘 예, 청소년들을 이렇게 이제 좀 있으면 또 많이 올 거예요. 오늘 좀, 예, 좀 늦, 늦었는데 인사 말씀을 이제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한국청소년 폭력방지협회 이사장 이금선입니다. 저는 청소년을 위해서 청소년 재범 방지를 위해서 유해환경감시단과 학교폭력 예방활동, 그 다음에 성폭력 예방활동, 가정폭력 예방활동, 아동폭력 예방활동까지 하면서 지금은 서울 남부지검과 서울 남부보호관찰소와 예, 그 다음에 안양준법지원센터와 엠오유 체결해서 청소년 재범 방지를 위해서 많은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어, 안전교육적으로는 기초교통안전교육과 화재안전교육과 보이스피싱 교육, 어, 개인정보 교육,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생활안전 지-, 어, 교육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음, 행사에 참석하게 돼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사단법인 한국청소년 폭력방지협회 이금선 회장님의 말씀이셨습니다. 네, 국민안전경진대회 권창기 회장님과 나비효과재단 이용석 조직위원장님의 사인이 있겠습니다. 네, 일어나 주셔서 네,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우리 감독님 사진 부탁드립니다.
네, 사단법인 아, 재한동포 총연합회의 김숙자 회장님은 얼마 전에 에, 재한동포들을 위한 최고의 권위적인 상을 대통령상으로 해서 이제 수상한 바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훌륭한 그 이렇게 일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알고 이렇게 표창을 했습니다. 이와 같은 이렇게 김숙자 이사장님이 에, 그 동포들의 그 사회에서 일을 할 때 저희 에, 그 국민안전경진 대회에 또 여러 분 조직들이 함께 협력해서 도움을 이렇게 주고 어, 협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사단법인 재한동포 총연합회 이사장 김숙자입니다. 예, 지금 우리 중국 동포 하면 조금 이제 좀 이야적인 그런 것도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사실 지금은 이제 수교 이십육 주년 지났고 지금 한 삼십 년 사이에 우리 동포들이 팔십만 명을 넘어섭니다. 지금은 예, 옛날에는 이제 이주틀로 이래서 일하러 왔지만 지금은 이주 동포 생활에 지금 들어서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에, 우리 안전은 이제 중국 동포들도 예, 반드시 이 안전에 대한 교육, 또 안전에 대한 책임성 이런 걸 예, 반드시 갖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래서 오늘 이렇게 이제 국민안전경진대회 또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이런 협력 예, 이런 조약을 맺는다는 게 너무너무 저로서는 대단히 감사하고 또 기쁩니다. 그래서 우리 팔십만 명을 대표해가지고 앞으로 이끌어서 이 안전 분야에서 더욱더 예, 많은 선전을 하고 협력을 할 것을 다짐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네, 세 분 다 일어나 주시고요. 네, 우리 감독님 사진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사단법인 한국범죄퇴치운동본부 대표를 맡고 있는 윤태환입니다. 우리 옆에는 그 서울시협회 회장을 맡고 있는 우리 이혜매석 회장님이시고요. 또 옆에는 우리 그 운영회장님을 맡고 있는 우리 최정집 운영회장님이십니다. 오늘 국민안전 경진대회를 이렇게 이해를 하는 걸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많이 발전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또 우리 범죄퇴치운동본부도 어, 주가 범죄 예방이 저희가 그 하고자 하는 일이니까 앞으로 많이 도움될 수 있도록 저희도 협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단법인 한국범죄 퇴치 국민운동
제이의 국민안전경진대회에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는 그 예, 남승희 장로님께서 우리 그 발관리를 이천팔 년부터 오래도록 해오셨는데, 저희들이 평창 올림픽을 통해서 예, 국제발관리 봉사협회를 사월 달에 창단을 하고, 예, 저희들이 평창에서 천오백칠십사 명이라는 그, 어, 그분들에게 저희들이 발마사지 봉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전진 북아태지에 전진 국제대회에 가서 저희들이 발마사지 봉사를 하고, 이번에 또 그 시월 달에 있는 원주에서 있는 국제 걷기대회 발마사지 봉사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들은 그, 에, 그 여기서, 에, 국민 안전교육이라는데, 우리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거, 필요한 것은 이 건강입니다. 그리고 체력이 좋아야 되죠. 체력이 좋고 건강하려면은 일단 발이 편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발 마사지를, 우리 예수님께서 마지막 공과로 저희들에게 주신 이 발 마사지를 가장 낮은 자리에서 봉사하는 봉사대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사무총장님 사인 좀 부탁드립니다.
우리 사진 좀 부탁드립니다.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한국안전협회 회장 정재영입니다. 이렇게 갑작스럽게 올라오어서 죄송합니다. 앞으로 많은 준비를 해가지고 이제 우리 그 오늘 협약은 안 했습니다만 차후에 협약을 하고 모든 우리 안전은 같은 안전입니다. 같은 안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많은 그 지도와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이 회 국민안전경진대회에 있어서 저희가 안전교육과 책임교육, 사회적으로나 또 안전공동체로 볼 때에 안전의식을 높이고 역량 강화를 하기 위해서 어, 문제를 냈습니다. 그 중에도 오엑스 문제뿐만 아니라 아, 심폐소생술 훈련도 하고 체험도 하고 학습을 하고 평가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생명의 밧줄로 이거 역시 에, 훈련과 아, 체험과 그것이 잘 됐을 때에는 에, 평가를 해서 시상을 하려고 합니다.
O하고 X 들어주시고요. 자, 정답 말씀드리겠습니다. X는 앉아주세요. O가 정답입니다. 네. 자, 제가 예, 따라서 등, 자, 이거 아, 이거 구홍이 예, 구의 하나, 둘, 셋, 화이팅!
팔꿈치 완전히 펴고 본인이 앉아있는 의자를 눌러볼 겁니다. 양쪽으로 다리, 예, 약간 깊게 누르는 느낌으로 누르셔야 돼요. 사람마다 흉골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간단히 말했듯이 계속해서 동영상이라든가 매체를 통해서 볼 때 위기 상황에서 똑같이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최근에는 어떤 축제 현장이나 또 음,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꼭 체험을 꼭 해보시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네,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박수로 예, 축하해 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축하드립니다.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내려오면서 중족하겠습니다. 손을 회전하시고 하나, 둘, 셋. 쭉 올려서 무릎에 주름이 생기면 세우시고 하나, 둘, 셋.
여러분들 그 스몸비 들어보셨습니까?
아, 신조어인데 핸드폰이 생기고 나서 바닥만 쳐다보고 핸드폰을 보면서 횡단보도를 갖다 건넙니다. 사고율이 엄청나게 높다 합니다. 아, 그래서 사월달, 오월달에 그 부-, 법안이 통과되기로 돼 있었는데 조금 늦춰져 가지고 팔월 삼십일 날 아, 통과가 됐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바른신호 대표 김용택입니다. 어, 조금 전에 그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 이번 기회에 그 팔월 삼십일 날 그 의무화 그 조항이 되었기 때문에 어, 건널목이 있는, 그 신호등이 있는 모든 데는 다 가능하다고 봅니다. 하여튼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린이가 이렇게 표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는 참 좋은 표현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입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드디어 대장장이 막을 내리는 시간이 왔습니다. 아, 제가 여러분, 저를 아는 분들은 저희 구호 아시죠? 자, 다 같이 오른손 들고 아 한번 합시다. 짝 굵게 아! All together! We can! We can! We can! 끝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요번에는 진짜냐? 다음번엔 진짜냐? 이왕이면 뻘뻘 붙여.